참 재미있는 문제인데요. 일명 몬티홀 문제라고 합니다. 언뜻 보면은 이 문제에서는 A이든 뭐 C든 확률이 2분의 1로 같게 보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A는 3분의 1이고요. C는 3분의 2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갑시다. 자, 세 개의 문 가운데 선물에 있는 곳이 뭐냐? 어떤 상황이냐면 세 문 중에 한 군데에 선물이 있습니다. 이제 도전자가 이제 A를 딱 선택을 하면 사회자는 B를 엽니다. 즉 꽝을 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제 사회자가 이제 도전자를 헷갈리게 하는 겁니다. A에 그냥 있어도 되고요. 아니면은 C로 옮겨도 된다. 그때 이제 도전자 상당히 이제 뭐 갈등을 하겠죠. 왜냐하면 문은 두 개 있는데 그냥 여기 있을까 아니면 갈아탈까? 두 개 중에 하나니까 A는 2분의 1, C도 2분의 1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함정이 있습니다. 사회자는요, 처음부터 어디에 선물이 들어있는지를 이미 다 알고 있어요. 그래서 A는 그냥 3분의 1이 맞습니다. 예, 세 문 중에서 하나의 선물이 있으니까. 그런데 C의 확률이 단순하게 3분의 1이 아니었던 거예요. 자, 이해가 안 될 거예요. 그러면 문이 5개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아니면 100개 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5개로 보면은 도전자가 A를 선택을 했어요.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우리 사회자는 이렇게 이러겠죠. 예, 하나씩 하나씩 예를 들어서 그 꽝인 문들을 하나씩 연다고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면 A, B, C, D, E에 들어있으면은 B, C, D를 다 연다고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A에 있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은 E로 옮기는 게 좋을까요? 역시 2분의 1로 같아 보이죠. A도 2분의 1, 뭐 E도 2분의 1. 하지만 사회자는요, 어디 무엇이 이 꽝이고 무엇이 이제 대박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B, C, D 꽝인 걸 계속 열은 거예요. 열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는 E가 5분의 4의 어떠한 확률이 있는 겁니다. 그럼 100개라고 그러면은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A를 선택했다고 치자. 그리고 나머지 98개를 전부 꽝인 걸 보여줬다. 그러면 마지막 그거는 뭐냐? 마지막 그건 뭐냐? 그거는 처음부터 100분의 99가 되겠죠. 예, 언뜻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데요. 잘못 생각하면 끝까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 사회자는 처음부터 어느 문에 선물이 있는지, 어느 문이 꽝인지를 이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꽝을 하나씩 하나씩 제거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까지 선물이 있는 문을 공개하지 않는 거예요. 맨 마지막 순간에 결국은 도전자를 헷갈리게 하는 것이죠. 계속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일 것입니다.